탄산수로 바뀐 일상, 씨그램 탄산수의 모든 매력을 소개합니다. 씨그램 플레인 무라벨 탄산수는 청량감과 편리함을 동시에 선사하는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많은 리뷰어들이 이 탄산수의 강력한 탄산감과 깔끔한 플레인 맛을 극찬하며 특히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0칼로리라는 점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무라벨 디자인 덕분에 분리 배출이 간편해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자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450ml의 적당한 용량은 외출 시에도 부담 없이 들고 다니기 좋으며 시원하게 마실 때의 청량함은 여름철 최고의 갈증 해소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음료와 혼합하여 다양한 맛으로 즐길 수 있어 활용도가 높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씨그램 플레인 무라벨 탄산수는 그 자체로도 훌륭하지만 레몬청이나 자몽청 등과 조화를 이루어 더욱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성비와 품질 모두를 만족시키는 이 제품은 건강하면서도 상쾌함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지금 바로 씨그램으로 청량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